치악산 구룡사를 참배하려고 합니다. 일주문이죠. 원통문입니다. 어제는 전국적으로 비가 많이 왔어요. 그래서 치악산 계곡에 물이 많습니다. 구룡사 입구의 보호수입니다. 은행나무이죠. 그리고 계곡을 건너가는 다리입니다. 다리 옆에는 카페도 있고요. 자, 이제 구룡사 법당으로 가보겠습니다. 사천왕문입니다. 사천왕문에는 네 분의 천왕이 부처님 세계를 옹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천왕문 옆에 모셔진 미륵불입니다. 미륵부처님의 수인은 여원인 시무웬입니다. 그리고 사천왕문 안에 모셔진 네 분의 천왕이고요. 부처님 세계를 옹호하고 있습니다. 다시 계단을 오르면 만나게 되는 보광루입니다. 보광루는 불이문의 역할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보광루 아래를 지나 계단을 오르면 부처님이 계신 법당을 보게 됩니다. 대웅전 마당에는 하얀 등들이 많이 달려있죠. 부처님 오신 날의 등과는 다르게요. 불가에서 7월은 백중이 있는 달입니다. 그래서 영가 천도를 위한 하얀 등을 달고 극락왕생을 염원하는 것입니다.
어제 내린 비와는 다르게 오늘은 하늘이 아주 맑습니다. 대웅전 법당으로 들어갑니다. 법당 상단에는 석가모니불을 중심으로 아미타불, 약사여래불을 모시고 있습니다. 그리고 장엄된 천정의 등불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아름다운 등불은 처음인 듯 합니다. 법당에서 참배를 하고 다시 나와 마당에 설치된 등과 하늘과 바람을 보았습니다. 하얀 영가등의 그림자도 아름답게 보입니다. 이곳은 종각입니다. 현판에는 불음각이라, 부처님의 소리라 이런 뜻이겠죠. 지장전입니다. 지장보살님을 모신 정각입니다. 곧 다가올 7월 보름날 백중 천도제를 위한 조상 위패를 모시고 있는 지장전입니다. 지장전 옆의 정각이죠. 삼성각입니다. 세 분의 성인을 모신 정각입니다.
법당 뒤 외벽에 그려진 심우도입니다. 사찰마다 볼 수 있는 벽화입니다. 관음전입니다. 관세음 보살님을 모시고 있는 전각이고요. 세상의 소리를 모두 관하시는 분이시죠. 일심으로 칭명하면 관세음 보살님은 언제라도 구제하러 가십니다. 구룡사에서 처음 만난 스님의 모습입니다. 관음전 뒤편에 자리한 응진전입니다. 부처님을 중심으로 가섭존자와 아난존자, 그리고 그 좌우에 16나님을 모시고 있는 전각입니다. 나한은 일체 번뇌를 끊고 깨달음을 얻어 중생의 공양에 응할 만한 능력을 지닌 불교의 성자이십니다. 그리고 나한님의 모습은 개성이 아주 뚜렷하고 자유분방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익살스럽기도 하죠. 응진전에서 바라본 아마도 요사 같아 보입니다. 장독대가 옆에 있네요. 치악산 구룡사.
아름다운 사찰을 참배하면서 아름답고 자연과 함께 잘 어울려진, 그리고 중생 제도를 위하여 자연의 소리를 온 누리에 펼치고 있는 거룩한 사찰이었습니다. 내려가는 길에 만난 사천왕문은 더욱더 웅장해 보입니다. 치악산 구룡사 참배를 마칩니다.